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잠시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20대 때 항공사 승무원으로 채용되어 7년을 근무했고 친구의 주선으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어요. 친정이 그리 여유있게 사는 편이 아니어서 결혼만큼은 최대한 미루거나 배경이 좋은 사람과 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직업의 특성상 평생토록 오래 일을 할 수 없다는 걸 잘 알았는지라 좀 더 배우자 될 사람의 직업을 따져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러던 중 잘 사는 집 아들이라며 남편을 소개해준 절친한 친구를 믿고 저희 남편을 만나봤고 외국계 회사에서 재직을 하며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있었지만 태도가 여유있어 보이고 밝아 보이는 남편에게 반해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따지고 보면 남편의 집안이 좋다길래 첫 호감을 가지고 한 결혼이었지만 정작 소개팅을 하고부터는 남편이 좋아서 남편 따라 곧장 결혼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한동안은 제 일을 열심히 했어요. 당장 일을 그만둘 마음도 없었고 일을 다니며 받는 월급 중 일부를 저희 친정 부모님께 생활비로 쭉 드리고 싶었거든요. 저희 친정 부모님께 보내드릴 용돈을 남편한테 요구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사실을 남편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는데 애먼 시어머님이 자꾸 연락이 오셔서는 직장을 그만두라고 곡소리를 내며 외치곤 하셨습니다. 하늘을 나는 직업이 얼마나 여자 몸에 안 좋은 줄 아냐면서 꾸지람을 주기도 하셨고 낳지도 않은 아이 걱정을 하면서 애가 기형으로 태어날까 겁난다는 충격적인 말씀까지 내뱉으셨어요. 비행기 안에 방사능이 많다는 소리를 어디서 듣고 오셔서는 말이죠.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었기에 부정을 하진 않았지만 너무 지나친 오지랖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를 가장 힘들게 한 건 다름 아닌 제 남편이었죠. 옆에서 시어머님의 일을 그만두라며 주제넘는 소리를 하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어머님께 반기를 드는 말 한마디를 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엄마, 소리 지르면 혈압 올라. 작게 말해도 돼. 라며 자기 엄마 건강이나 따져대며 소근소근 할 말은 다 하라고 말을 했어요. 시어머님이 집으로 돌아가시고 나면 저한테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해? 그냥 엄마 앞에서 네 하면서 일을 그만두겠다고 말할 순 없어? 처가댁에 보낼 돈이 얼마나 필요한데 그거 내가 보내줄 테니까 가족들 걱정하게 하지 말고 일 당장 그만둬. 우리 애기도 만들어야지. 라면서 제게 한 번 더 쐐기를 박아줬습니다. 사실 결혼하고서 제가 일을 그만두지 않은 건 친정에 보낼 용돈만큼은 내 스스로 벌어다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도 있지만 결혼 생활이 지속되고 나서부터는 시댁 때문인 것도 있었습니다. 분명 친한 친구가 유복한 가정에서 자란 남편이라고 소개를 해줬지만 정작 시집을 와서 보니 집안이 그리 여유 있어 보이지가 않았던 겁니다.
연애 때는 본인도 자기 집안을 어필하고 싶은지 제법 비싼 시계에 차도 외제차를 끌고 와 저를 픽업해줬고 아버지가 주셨다면서 현금이 두둑히 든 지갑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물론 옆에서 제가 너무 놀라 입을 못 다무니 다시 보여줘? 라면서 장난치듯 말했던 거긴 하지만요. 아무튼 돈으로 힘들 일은 없겠다 싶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상당히 이상했습니다. 시댁을 가보면 집은 너무 허름한 주택 한 채였는데 그마저도 집주인이 아닌 건지 2층 한 채만을 사용하는 중이었고 아래층에는 다른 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옷차림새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우리 시부모님 입고 다니시는 모습은 절대로 부유한 사람들로 보이지가 않았었고요. 저희가 결혼을 가을에 했는데 겨울 내내 시댁을 가면 집이 정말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보일러를 아끼려고 틀지 않았다 하시는 시어머니 말씀에 내심 우리 남편이 부자가 아닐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이 결혼이 이상하다 싶던 그때 피임을 잘 하지 못한 바람에 임신을 하게 되었고 결국 저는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때 그만두지 말았어야 했는데 일을 그만두지 않으면 쭉 시어머니랑 냉전을 펼칠 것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면서 사표를 냈죠. 설마 남편이 저한테 사기 결혼을 한 줄은 상상도 못했고요. 하지만 좀 더 결혼 생활이 지속되자마자 뒤늦게야 눈치챘습니다. 남편이 저를 꼬드겨 사기 결혼을 한 게 맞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살던 신혼집이 알고 보니 남편 명의의 자가가 아닌 전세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이 전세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을 했던 바람에 관련 우편물이 집으로 날라왔거든요. 그걸 보고서 아차 싶었고 그제서야 혹시 몰라 주변을 둘러보니 사기친 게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공항에 저를 데리러 올 때마다 가지고 왔던 외제차도 그렇고 손에 찬 시계나 장신구들도 모두 다 남편의 명의인 것이 아니라 아는 친구한테 렌탈이라도 한 건지 빌려서 가지고 있던 것들이었습니다. 이혼하자고 소리를 지르는 제게 아차 싶었던지 남편은 무릎을 꿇고 하나둘 변명을 쏟아냈지만 하나같이 그저 승무원이고 예뻐서 좋았던 나머지 제게 잘 보이려고 한 짓이라며 사랑 타령을 하더군요. 뱃속의 아기는 어쩔 것이며 앞으로 내 인생은 또 어찌해야 하는지 정말 눈물을 흘리는 것조차 당시 제게는 사치였습니다. 그나마 딱 하나 남편이 제게 사기를 안 친 진짜가 있었어요. 바로 남편이 재직하고 있던 외국계 회사였죠. 혹시 몰라 재직증명서를 정식으로 떼오라고 하니 그날 바로 출근하자마자 하나 뽑아선 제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회사라도 다니고 있는 걸 다행이라 생각해야 하는 건지 아닌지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저희를 소개해준 친구한테 울고불며 화를 냈지만 친구 또한 제 남편이 하도 허세를 떨어서 부자인 줄 알았다며 몰랐다는 소리만 하고선 충격을 받았는지 한동안 대답이 없었어요. 도대체 이렇게까지 떵떵거리면서 결혼한 이유가 뭔지 알고 싶었지만 그 당시는 몰랐어요. 뱃속의 아기는 자라고 있었고 현실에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제 불안정함을 치유하느라 남의 생각을 읽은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아이를 낳고서 이 아이를 키우며 현실에 적응을 해나가던 중 불현듯 제가 놓치고 있었던 불안한 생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왜 나와 결혼을 한 건가 싶었더니만 이게 다 시아버지 때문이었더라고요. 결혼을 하고 나서도 잘 몰랐습니다. 분명 멀쩡한 분이셨고 다만 제가 임신과 동시에 남편의 사기 행각을 알아버린 바람에 시부모님께 통 신경을 쓰고 살 수가 없어서 잘 찾아뵙지를 못했어요. 애를 낳고 나서도 제 건강이 걱정된다며 한동안 친정에 가 있기도 했었고요. 그러다 조금씩 명절이나 되어서야 겨우 시댁에 발을 붙여가면서 원수마냥 시댁을 대하고 살았는데 시아버지께 뇌출혈이 왔더라고요. 초기에 바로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할 수 있었지만 그때부터 시아버지 고동이 불편해지기 시작하셨고 그걸로 저는 전세로 연장에 살고 있던 저희 집을 빼게 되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아서 제가 먼저 시댁에 안부 인사를 연락하기 전까지는 모를 일이었어요. 그마저도 제가 시부모님과 살갑게 지내는 편은 아니었는지라 먼저 연락을 하지 않고 지냈어서 몰랐었고요. 근데 갑자기 시댁으로 이사를 들어가야 할 것 같다는 남편의 말에 화가 나서 어떻게 합가를 하는 문제를 혼자서 결정을 하려고 하냐면서 막 소리를 질렀는데요. 남편이 자기 아버지가 뇌출혈이라서 본인이 옆에 있어줘야 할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더 정확히는 출근하는 본인 말고 집에서 노는 제가 아버님 옆에서 병간호를 해야 한다고 말이었어요. 상상만 해도 너무 싫었습니다. 제 부모님 곁에서 얼굴 세수 한번 제대로 해드린 적이 없는 아이인데 남의 부모 아래에서 남의 부모 간병을 내가 왜 해야 하냐고요. 가뜩이나 사기 결혼 당한 걸로 남편과의 신뢰는 바닥이었는데 나를 얼마나 우습게 하면 그런 부탁을 통보하듯 아무렇지 않게 하나 싶었어요. 평소 잔병이 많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고 저 결혼하기 전에도 한 번 뇌출혈로 쓰러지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잠시 오래도록 누워있었다가 다시 일어나셨다고는 들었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애 낳고 나니 갑자기 한순간에 저보고 시부모님과 한 집에 살며 시아버지 간병을 하게 만드는 남편이 정말 원망스러웠어요. 하필 이맘때 시아버지가 보란듯이 다시 뇌출혈로 쓰러지신 것도 황당했지만 방도가 없었습니다. 시댁에 살기 싫다고 온 가족을 데리고는 저희 친정으로 갈 수도 없었으니까요.
그렇다고 제가 승무원하며 모아놓은 돈으로는 집 한 채 사기에도 택도 없었고요. 그래도 월세 정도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남편에게 권유도 해봤지만 우리 나이에 애 데리고 좁은 월세방에서 어떻게 사냐며 돈 낭비라며 그냥 시댁에 가자고 끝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러니 저도 울며 겨자 먹기로 시댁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시댁에 들어와서 보니 상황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욱 심각했습니다. 남편이 너무 저를 나몰라라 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자기는 출근해서 돈 벌어와야 하는데 집안일에 신경 쓸 새가 어디냐면서 아픈 자기 아버지 돌보는 것을 온전히 며느리인 저에게 떠맡겨 버렸습니다. 그렇게 건강한 아이를 낳기 위해서라도 몸 건강을 위해서라도 직장을 그만두라며 종용을 하던 시어머니는 정작 제가 일을 그만두고 전업주부가 되자 자기 남편 병간호를 하는 간병인 대하듯이 부려먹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듣는 소리가 핸드폰 알람도 아닌 시어머니의 불호령 같은 목소리였어요. 며느라 좀 와봐라! 라면서 그 새벽부터 소리를 치며 안방에서 저를 부르는 바람에 처음엔 정말 놀래선 잠옷차림으로 시부모님 안방에 뛰어들어갔습니다. 애가 놀래 잠에서 깨서는 엄마를 찾으며 칭얼거리고 있어도 시어머님 외침에 놀라서 신경을 쓸 수가 없었고 옆에서 남편이 아우 깜짝이야 라면서 신경질을 부리는데도 어루만져줄 여유가 없었어요. 그렇게 안방으로 뛰어들어가면 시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네 시아버지 오줌 쌌다. 닦아 얼른. 아, 이 양반은 뭘 처먹길래 냄새가 이렇게 지독해. 라고 말입니다. 시아버지는 기저귀를 착용하고 계셨지만 어른이시라 그런지 가끔 오물이 기저귀 밖으로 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예 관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기저귀를 착용하지 않는 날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자기 남편 오줌 한번 닦아주는 게 그렇게 어려우셨나 보더군요. 본인은 냄새나고 더러워서 싫다는 것을 며느리인 저한테는 참 자연스럽게도 잘도 명령하며 시키셨습니다. 둘 다 서로 시아버지하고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어머니는 명색이 와이프셨는데도 자기 남편이 아파 누워있는데 그걸 정말 남보듯이 대했습니다. 그 꼴을 보면 볼수록 내가 이 집안의 시아버지 간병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것이라는 확신이 커졌죠. 처음부터 저를 간병인 취급하시던 시어머니의 행태는 날이 갈수록 정도가 심해져 갔습니다. 아침에 소리 지르며 절 부르는 것은 노이로제가 걸릴 것 같아서 어머님, 애가 자꾸 아침마다 그런 소리를 들으면 정서상 안 좋으니 볼일 있으면 차라리 핸드폰으로 전화라도 하세요. 아님 직접 찾아와 조용히 부르시던가요. 라면서 따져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 손주 정신건강에 안 좋다는 소리를 하니 시어머니도 아차 싶었는지 조심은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조심한다는 게 꼭두 새벽에 전화를 해서는 안방으로 빨리 튀어오라고 하는 것이었고 급기야 시아버지 병간호가 아닌 자기 잔심부름까지 시켜대면서 마트를 다녀오라고 하고 간식을 사달라고 하는 등 저를 가정부 취급까지 하기에 이르렀어요. 분명 남편은 월세 내는 대신 시어머니께 생활비도 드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돈 들어갈 일은 무조건 저한테 부탁하고 시켜서는 제가 남편의 월급으로 시댁에서 온 가족들을 밥상까지 차려내야 했습니다. 거기에 시아버지 화장실 뒤처리까지 했으니 말 다 했죠. 누구 하나라도 나를 잘못 건드리면 이놈의 시댁을 폭발시켜버려도 여한이 없겠다 싶을 정도로 화가 북받쳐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짓을 무려 2년이 넘도록 하며 지금껏 시댁에서 악에 북받쳐 살았네요. 그런데 바로 지난 주말 시어머니께서 충격적인 행동을 선보이셨습니다. 그날 저희 아들이 너무 아팠어요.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기침만 해도 코로나인가 싶어서 간이 떨리는데 우리 아들이 새벽부터 내내 기침을 하길래 혹여나 싶어서 새벽에 남편이랑 응급실을 다녀왔습니다. 집으로 오자마자 남편은 출근 준비를 하고 회사를 갔고 저는 잠든 아이를 보며 가슴을 쓸어내린 채 넋이 나가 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방 안으로 들어오셔서는 소리부터 지르시려다가 아이가 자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난 후에야 너 잠깐 나와봐라 라면서 속삭이듯 제게 화를 내셨어요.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또 시아버지 때문에 나를 부르나 싶어서요. 나가자마자 아이 때문에 새벽에 응급실을 다녀왔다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쉬면 안 되겠냐며 말씀을 드렸더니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들이 아픈 거지. 네가 아픈 건 아니잖아. 너 우리 집에 들어와 살면서 네 돈으로 생활비 한 번을 내고 있니? 그렇다고 네가 밖에 나가 도로 승무원이라도 할 수 있겠어? 애 낳고 몸도 늙어서 비행기는커녕 여행으로도 한 번은 못 가는 팔자잖니. 그런데 고작 네 시아버지 뒷바라지조차 제대로 해주지를 못하겠다는 거니? 라고 말이죠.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든 상황에서 시어머님의 말씀은 너무 잔인했습니다. 결국 더 잔소리가 듣기 싫다면서 시어머니께 뭐 부탁하러 오신 거세요? 라며 고분고분 말을 했고 시어머니는 또 역시나 네 아버지 오줌 쌌다. 이왕 닦는 거 오늘은 싹 방안 좀 대청소를 해라. 냄새가 꾸리꾸리한 게 레몬수 같은 걸로 소독이라도 좀 제대로 해봐. 라고 하시더군요. 혼자 조용히 부엌으로 가서는 집 청소할 때 쓰던 천연세제를 분무기 안에 만들어 담아서는 시아버지가 계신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아버님의 기저귀를 갈아드리는데 순간 구역질이 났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기저귀를 새 걸로 갈기는 했지만 이내 혼자 쭈그려 앉아서 방바닥을 닦는데 진짜 서러웠어요. 내가 너무 초라하고 볼품없어 보여 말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뒤에 서 계신 시어머니셨어요. 시아버지가 누워 계시다 말고 물을 찾으셨는데 시어머니가 그걸 보면서도 가만히 뒤에서 팔짱을 끼고 서 있는 겁니다. 제 손은 바닥을 닦느라 더러웠고 이미 바닥에 쭈그려 앉아 청소를 하느라 바빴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머님을 쳐다봤더니 왜 쳐다보냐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네 시아버지가 물 달라잖아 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제가 너무 빈정이 상해 표정이 굳어졌어요. 저 지금 바닥 청소하고 있으니 어머님이 좀 떠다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대답을 해버렸습니다. 손에 든 걸레를 불끈 쥐고서는 순순히 말로 할 때 들으라는 식으로 시어머님의 얼굴을 빤히 쳐다본 채로 말이죠. 그러자 시어머님은 뭐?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너 지금 나한테 물 떠오라고 시킨 거야? 라면서 결국 제 귀가 찢어질 정도로 소리를 질러버리셨습니다. 그렇게 조용조용히 말 좀 해달라 부탁을 했음에도 지성질을 못 이겨서 며느리는 저한테 화를 냈어요. 방 안에서는 아니나 다를까 겨우 약 먹고 잠들어 있던 제 아이가 놀래서 깨버렸는지 엄마를 찾는다고 막 울기 시작했고 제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얘가 우니까 빨리 달래줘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 앞에서 시어머니가 막아서더라고요. 당장 자기 방부터 닦고 가라고 말이죠. 아이는 자기가 달랠 테니 저보고는 청소나 하라면서 도로 방 안으로 밀쳐냈습니다. 제 어깨를 치면서 말입니다. 그쯤 되니 저도 더 이상 참지 못하겠었어요. 저는 부처가 아닌데 나를 마치 도 닦는 부처 마냥 너무 만만하게 보시는 듯한 시어머니의 버릇을 납작하게 고쳐줘야겠다 싶었죠. 이미 새벽에 응급실도 다녀온 터라 넋을 몇 번 놓았던 바람에 이성적인 판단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걸레를 쥐다가 순간 시어머니 얼굴에 내리 던져버렸어요. 못하겠다고 못해먹겠다고 몇 번을 말해 알아들어요? 내 새끼 아파 병원 다녀온 며느리한테 네 남편 뒤치다꺼리나 하라고 하는 게 사람이에요? 어머님 손으로 직접 간병하라고요. 라면서 시어머니를 끌고 와서는 누워 계시던 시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렸습니다. 제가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다 못해 시어머니 무릎을 강제로 꿇려서는 옆에 돌도 말아놓은 시아버지 기저귀 앞에다가 시모의 얼굴을 가져다 댔죠. 막 헛구역질을 하면서 얼굴을 떼보려 발악을 하던 시어머니께 역하죠? 어머님 코에도 역한데 저는 오죽하겠어요? 내 남편도 아니고 내 친아버지도 아닌데 이거 왜 나한테 시켜먹고 지랄이세요? 치매 걸려 내 손에 죽을 때까지 벽에 똥칠만 하다 역겹게 죽고 싶으세요? 그런 말년 맞고 싶으시면 어디 앞으로도 저한테 시집살이 더 시켜보시던가요. 라면서 시어머니 앞에서 시아버지 기저귀를 도로 풀겠다며 제 손에 집어드니 그 짧은 찰나에 시어머니가 밖으로 도망을 치셨습니다. 아들이 있는 우리 방으로 가신 줄 알았더니 아예 집 밖으로 도망을 치셨더라고요. 제가 설마 시어머니 얼굴에다가 이 기저귀라도 열어젖혀 묻힐 줄로 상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실제로 그러려고 기저귀에 손을 대긴 했지만 말입니다. 그날 저는 그럼에도 제 할 일은 다 했어요. 혼자 누워서 자기 때문에 싸우고 있는 시어머니랑 저를 보고 얼마나 속이 상하셨을까 싶은 나머지 시아버지 방청소에 물까지 한 잔 대령을 해드렸고요. 그날 바로 저는 아이를 안고서 도로 저희 친정으로 짐을 싸서 와버렸습니다. 이혼 소송이고 뭐고 제게는 그런 소송을 걸 경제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일단 당장 시어머니로부터 떨어져 살아야만 제가 숨 좀 쉬고 살 것 같아서 친정으로 도망을 쳤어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야 제가 집을 나갔다는 사실을 알고는 남편이 저희 친정으로 찾아왔더라고요. 그간 재력을 속였다는 사실과 시집살이를 당했다는 것까지 모조리 다 저희 친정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렸더니 친정아버지는 남편이 꼴도 보기 싫다면서 현관 앞에 서 있는데도 굵은 소금 한 다발을 내던지면서 당장 이혼하라고 성화를 내셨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너 같은 새끼랑은 이혼을 시키고야 말겠다면서 온 동네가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남편을 문전박대 하셨죠. 결국 그날 남편은 집 안으로 들어와 지 아들 얼굴 한 번도 보지를 못한 채 조용히 시댁으로 돌아갔어요. 가서도 내내 엄마랑 싸웠다며. 내가 미안해. 좀 더 신경 써야 했는데 나는 돈을 벌어와야 하잖아. 우리 얼른 분가도 해야지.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 엄마한테 내가 잘 말씀드릴게. 라면서 문자를 보내오긴 했는데 하는 소리를 들어보니 결국 제가 또다시 시댁으로 들어가서 시아버지를 모셔야지만 이 싸움이 끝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 지랄하고 자빠졌네 라고 답장을 남긴 채 월세라도 구할 수 있을까 싶어서 아껴두고 꽁쳐뒀던 제 퇴직금으로 결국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소송을 걸었습니다. 아이는 남편이 키워도 상관없었어요. 남편이 아이만큼은 잘 돌봐줬고 시어머니도 아이한테만큼은 지 아들을 쏙 빼닮았다면서 애정을 많이 줬거든요. 지금 당장 내가 생각해야 할 것은 아이가 아닌 나 자신이라 판단했습니다. 안 그럼 정신병에 걸려 미칠 것 같다면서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고 시어머니께는 이혼의 책임을 물어 위자료 소송을 함께 걸었습니다. 그간 시아버지를 간병한 노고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해달라고 말이죠. 당연히 저의 소송으로 인해 시댁은 한바탕 난리가 났고 남편은 급기야 시어머니를 집으로 데려와서는 한 번만 봐달라고 빌기까지 했습니다. 노모가 이 나이에 소송까지 당해야 하냐면서 갖은 동정의 연민을 어필하며 소송을 취하해주길 원했지만 저를 포함한 저희 부모님 모두가 세상 쓰레기 같은 인간이라면서 시모에게 오만 욕설을 던져가며 절대로 용서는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아들한테 끌려와선 뚱한 표정으로 서 있다가 저희 부모님의 욕설과 남편의 눈물에 상황 파악이 그제서야 된 건지 시모는 안절부절 못하며 뒤늦게야 봐달라며 사정을 했는데 이번엔 제가 직접 소금을 가져와 시모의 얼굴에 뿌려대며 용서는 없어요 라며 문전박대를 해버리고서야 문을 닫았네요.
마음 같아서는 시아버지의 오줌이라도 받아 시어머니한테 뿌려버리고 싶었지만 결국 지 아들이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는 꼴에 충격을 받은 듯한 시어머니의 표정을 보는 것만으로도 나름 복수는 성공했다 싶었습니다. 남의 집 귀한 딸을 감히 간병이나 하는 사람으로 부려먹으려고 하는 시어머니가 두고두고 괘씸하지만 이제라도 일이 탈출하게 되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앞으로 집안에서 혼자 얼마나 쇠가 빠지게 시아버지를 간병할지 우리 시어머니의 앞날을 상상하면 불쌍하고 안쓰러워 죽겠습니다. 어머님, 전 이제라도 그 집 구석에서 발을 뗐지만 어머님은 이제 시작이네요. 수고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